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자 퇴근하고 나서 제, 제 redchupa가 먹는 밥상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, 네, 보시면 밥, 흑미밥이죠. 여기에 이제 콩이 조금 들어갔고요. 요거는 이제 오징어 적, 오징어 이 뭐지? 낙지, 낙지고요. 이거는 에, 멸치고, 이거는 김치고, 이건 참치캔이고, 요거는 김입니다. 김. 네. 이 정도만 먹으면 아주 훌륭하죠. 네. 네. 아무튼 예, 요즘은 배달 음식도 잘 안 시켜 먹고 이렇게 집에서 먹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음, 그, 그런 게 있었어요. 예전에는 사람들이 노동일을 좀 많이 해가지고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이렇게 막 먹었는데, 요즘에는 그, 그 집 안에서 이렇게 앉아서 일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가지고, 그러니까 앉아서 일하고 뭐 이제 재택근무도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음, 이게 활동량이 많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밥을 이렇게 세끼 먹는 게 별로 안 좋다고 합니다. 예. 어디서 들었는데 그냥 아침하고, 그러니까 아침 겸 점심 먹고, 그 다음에 이제 저녁 겸, 그러니까 저녁을 좀 이렇게 먹, 먹고, 좀, 좀 늦은 저녁, 그러니까 한 아침은, 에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출근한다. 음, 그러면 이제 새벽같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뭐 빵이나 이런 거 뭐 챙겨 드시고, 우유나, 응? 아니면 생식이나 이런 거 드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저기 뭐야, 점심은 이제 회사 사람들하고 이제 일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먹어야지 이제 또 이렇게 재미 아니겠습니까? 예. 예, 같이 이렇게 점심 이렇게 같이 먹고, 음, 아니면 뭐 그냥 뭐 점심 뭐 그냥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빨리빨리 먹어도 되고, 뭐 요즘 많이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녁은 이제, 음, 이제 아침 점심 먹었으니까 이제 퇴근하면 또 배고플 거 아니에요. 그럴 때 이제, 이제 출퇴근하고 많이 걸어다니고 뭐 그러니까 저녁 그렇게 저녁 간단하게 좀 먹고, 예, 이렇게 이게 삼시세끼 먹는 거는 괜찮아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을 하고, 네. 근데 이제 만약에 주말이다. 예, 근데 움직이는 게 하나도 없다. 어, 뭐 그러면 이제 패턴이 달라지는 게 필요한 거죠. 예를 들어서, 예, 저 아점을 먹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점심에 조금 이제 뭐 개인 취미 생활 하다가 이제 저녁을 먹고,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을 좀 하고, 예, 그러면 이제 두 끼 먹는 거잖아요. 아무튼 세 끼보다는 두 끼를 먹는 거를 이제 건강상 좋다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.
예전에 제가 운동을 열심히 할 때는, 예, 운동을 안 하면은 저녁을 먹지 말자, 그런 주의였어요. 운동을 안 한 자 저녁 먹, 저녁도 먹을 가치가 없다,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이건 진짜 무식한 다이어트고요. 네, 건강한 다이어트를 해야 됩니다. 네, 네, 아무튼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네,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빠이요.